여러분은 주식 계좌를 몇 개나 가지고 있습니까? 지난 1월 29일 기준으로 해서 대한민국에 개설된 주식 계좌가 1억 2만 개를 넘는다고 합니다. 6개월 사이에 거래한 적이 있고 계좌에 10만원 이상 들어있는 그 계좌만 통계냈을 때 1억 2만 개 이상입니다. 그러면 주식 투자 인구를 2천만 명으로 본다 하더라도 하나가 5개 이상이죠. <laughs> 우리 집은 저하고 아내 4, 5개, 그러니까 한 사람에 뭐 2개 안팎인데 참 주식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 어땠습니까? 금, 은, 현물, 그리고 뭐 ETF 얼마나 많이 하락했습니까? 장중에는 은 같은 경우에는 37% 안팎 등락하고 미국에서는, 그리고 장후에 뭐 마지막에 한 28%, 31% 그런 정도로 떨어졌으니 그것을 몇 배 레버리지 써가지고 투자한 사람들은 깡통을 많이 찼을 겁니다. 그렇게 깡통을 많이 차는데도, 깡통 계좌가 많이 나오는데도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2천만 인구라 하더라도 5개 이상이니 이보다 치열한 시장은 없습니다. 그렇게 치열한 시장에서 저는 전주에서 제가 계좌 이 관련 그 하나는 미장에서만 합니다. 저는 아내는 뭐 미장, 국장 같이 하지만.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공부를 너무 안 합니다. 버핏은 말했습니다. 나는 50주 동안 공부하고 독서하고 2주 동안 행동한다. 그러니까 50주 중에서 자기가 투자 아이디어 얻고 투자 종목 찾고 그리고 사업도 하는 사람이죠. 그렇게 공부하면서 생각하면서 2주에 행동할 정도로, 그러니까 어찌 보면 25분의 1 그 정도를 이렇게 주식 투자에 쓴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나머지, 그러니까 21, 24는 독서 생각 1, 이거를 투자의 실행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공부를 너무 안 하고 너무 급하게 하려다 보니까 은이 막 작년보다 150이네 200이네 이렇게 인상했다고 하니까, 급등했다고 하니까 거기에 들어갔다가 아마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나라 ETF 같은 데서도 뭐 5, 60% 이렇게 떨어진 게 많고, 그리고 이제 그나마 미수 같은 걸 썼으면, 신용 같은 걸 썼으면 뭐 깡통으로 그대로 날아갔겠죠.
주식이 가장 치열한 싸움인데 우리는 주식에 투자하기 앞서서 자기 투자부터 해야 됩니다. 최고의 투자는 사실은 자기 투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투자를 한 다음에, 자신에게 투자한 다음에 타인에게도 투자하고 금융에게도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순서가 시장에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나를 먼저 개발하고 나를 먼저 키우고 내 실력을 기른 다음에 다른 사람 실력을 길러주거나 아니면 금융시장에 나가서 주식 투자를 하든 채권 투자를 하든 그래야 되는데 공부를 너무 안 하죠. 그래서 2월의 책으로 자기 투자의 진수인 독서가 최고의 자기 투자인데 이거는 깨지는 방법이 없죠. 깡통이 될 리가 없죠. 잃는 방법이 없죠. 잃을 수가 없죠. 최고의 투자, 그리고 결코 잃지 않는 투자, 자기 투자의 최고는 독서이기 때문에 2월을 맞이해서 이런 책을 소개합니다. 책 제목도 멋지잖아요. <laughs> 피터는 베드로죠. 피터 나바로가 쓴 브라질에 비가 내리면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 브라질 어디에 비가 내리면 무엇이 내리면 어쩌면 어떤 현상이 있으면 무슨 변화가 있으면 스타벅스 주식 종목 사라, 매매하라, 그런 이야기죠. 아니 브라질에 비 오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 <laughs> 우리나라에 비 오는 것도 모르는데 브라질이 커피 생산지라. 브라질 중에서도 커피 생산지, 커피콩을 생산하는 곳에 가물다가 비가 오면 커피콩이 풍년이 들겠죠. 그러면 최고의 커피 주식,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거시적인 전망을 가지고 그리고 위에서부터 흐름을 파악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구체적인 종목, 그 중에서도 잘 나가는 종목을 사거나 팔거나 하는 이야기죠. 우물 안에서 스마트폰 손바닥만한 거 들여다보고 컴퓨터에 모니터 몇 개 놓고 거기에 갇혀서 돈 잃고 몸 버리지 말란 이야기죠. 미국인 책이다 보니까 거시적인 안목을 갖더라도 되게 미국 중심이죠. 미국인이 바라보는 이 세계와 한국인이 바라보는 세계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인이 쓴 책을 읽을 때는 비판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으로 토착화해 가지고 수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자세가 즉 우리의 사고력을 올립니다. 왜? 생각을 하니까 이 사람 생각하고 나는 다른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인플레이션 지표, 아니 경제 지표 하면은 한국 지표는 안 보잖아. 미국 지표만 얘기하는 거잖아. <laughs> 그렇게 비판적으로 흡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와 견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뭐 핵심 내용은 뭐냐, 이 사람이 제시하고 있는 것은 거시적 전망을, 거시적으로 전망하라 그런 이야기인데, 거래 스타일이나 전략에 상관없이 최소한 다음 세 가지 경우만이라도 거시적 관점을 가지고 대응한다면 주식 자산을 높일 수 있다. 버핏이 말한 원금을 잃지 마라. 그게 아니라 피터 나바로는 내 말 들으면 어떤 스타일로 투자를 하든 간에 세 가지만 지켜도 주식 자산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그 세 가지가 뭔가? 첫째, 주식시장의 추세를 따르라. 주식시장의 대세가 뭔지, 그러니까 거시적으로 전망해서 봐라 이야기죠. 상승 국면에 있는 잘 나갈 때 투자하라 그런 이야기죠. 업종의 추세를 따르라. 업종 추세를 따르기만 해도 대개 과반수 이상, 절반 이상이 업종 추세를 따라가니까 그 업종, 그 중에서도 이제 잘 나가는 아까 스타벅스 같은 걸 사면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주식시장 내 업종들 간의 관계, 업종 관계. 우리나라는 업종을 막 20개 이상 나누고 있는데 미국은 11개로 나누던가요? 그 다음에 주식과 채권과의 관계, 주식과 통화와 관계, 이렇게 다른 것과의 주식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융합해보라, 결합해보라, 비교해보라, 분석해보라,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 잃을 리가 없다. 주식 자산을 오히려 불릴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시장 추세 따르라, 업종 추세 따르라, 업종 간 또는 타 업종과 관계를 따져봐라. 그러려면 어때야 되겠어요? 공부를 해서 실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주식할 때 최고의 적은 뭐냐, 이 사람은 인플레이션이다. 근데 인플레이션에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 어떤 인플레이션이 있냐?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현금이 이렇게 과잉 유통될 때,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공급이 감소할 때, 그 다음에 임금 인플레이션. 이 세 인플레이션 중에서도 임금이 인상돼 가지고 일어난 인플레이션이 가장 위험하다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어땠어요? 문재인 정권 때 시간 임금 얼마나 올렸습니까? 이 무식하고 무식한 친구들이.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아직 뭐 정확히 나오고 있지 않지만 시간당 수당 같은 거를 올리면 뭐 그 소득주도 <laughs> 성장, 예, 경제학의 주류에는 나오지도 않는 어디 변두리, 미국은 학자들도 많고 신문도 많기 때문에 변두리 언론, 변두리 학자 이야기 끌어와 가지고 말하기로 말하면 극과 극입니다. 그런데 그 웃기는 이론을 가져와 가지고 그렇게 임금 인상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셈이잖아요. 그나마 또 돈도 많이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여기 세 가지 나오는 이게 뭐 다 조장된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주식은 반짝했는가 모르지만 경기가 좋아질 수가 없는 거죠. GDP 그 이후로 뭐 지금 올해도 1%였던 거예요. 작년에도 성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경제 지표 같은 것에서 경제 지표에는 선행 지표가 있고 지행 지표, 아마 이건 후행 지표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 다음 동시 지표가 있다. 그 지표, 경제 지표, 뭐 미국 경제 지표 어찌 보면 한 수십 개는 알아야 되죠. 그 중에서도 이제 핵심적인 거, 선행 지표로서는 이를테면 신규 주택 허가, 자동차나 트럭이 판매되는 거, 이게 경기를 앞서서 보여준다. 그 다음에 이제 지행 지표로서는 실업기간 같은 거. 그 다음에 동시지표는 비농업 분야 취업 인구라든가 개인소득이라든가 이런 지표를 읽을 줄도 알아라. 이것이 바로 거시적 관점에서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제대로 고를 수 있게 하는 실력이 된다. 환율 역시 마찬가지죠. 환율이 어느 때 변동하느냐? 여기서는 국가와 그 국가 간의 이 GDP 성장률이 다르기 때문에 변동이 되고, 그 다음에 상대적 금리, 이 이창용인가 하는 총재, 이 한심한 친구죠. 여기 이렇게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상대적 금리 변화에 따라 환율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금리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았었잖아요. 뭐 2% 안팎. 근데 이창용은 40개월 안팎을 미국보다도 1% 내지 2% 낮게 가져가니, 한국 원화가 기축통화도 아닌데 당연히 달러가 있는 미국으로 가죠. 금리 높은 데로 그렇지 않아도 찾아가는데 이 달러 튼튼한 그쪽으로 안 가겠어요? 이렇게 간단한 논리. 그 중에도 환율이 뭐 변동되는 원인은 여러 가지만 여기서는 세 가지를 들고 있는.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인플레이션, 국가 간의 인플레이션이 다르기 때문에 금리는 여기서 두 번째로 그대로 들고 있잖아요. 성장도 어땠어요? 미국은 4% 안팎, 우리나라는 1%. 성장도 미국이 높지, 금리도 미국이 높지. 인플레이션 이거 안 오게 하려고 금리를 올린 거 아니겠어요? 이런 차원 이 세 가지 주요 변동 원인만 딱 봐도 이창용이 책임이 많은 거잖아요. 그런데 무슨 서학개미를 찾고 한심한 친구죠, 하여간. 예. 그러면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뭐뭐가 뭐뭐 하면 그랬잖아요. 대만에 지진이 나면 삼성 주식을 사라. 여기서 작은 챕터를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는 잘못 본 셈이죠. 사실은 하이닉스를 샀어야 되죠. 아니, 이제 요즘으로 보면 뭐 이제 삼성 사도 맞았지만, 예, 작년 시장부터 지금까지 쭉 보면은 하이닉스를 사는 게 옳았죠.
이 사람이 1등주 사라. 그 이야기를 그렇게 한 거죠. 그 외에도 금리라든가 이런 것 저런 것들이 거시적으로 전망을 해야 된다. 그럴 때에 이제 뭐가 어쩌면 이 나오는 거야. 스타벅스 주식을 사거나 팔거나 이렇게 되듯이 그 업종의 주요 종목을 사거나 팔거나 하는 이야기죠. 그 밖에 요새 이제 많이 나오는 이야기는 연준 의장이 지명됐죠. 차기 연준 의장으로는 케빈 워시라는 사람, 55살인가 아주 젊은 사람이죠. 또 유대인이라고 하죠. 이 연준 의장 거의 뭐 유대인들이 꽉 잡고 있는데, 아무튼 케빈 워시가 연준 의장이 되면 무슨 주식을 살 것인가. 그래서 매네 <laughs> 비둘기네, 금리가 뭐 내려갈 것이네, 동결될 것이네, 유동성이 많아질 것이네, 적어질 것이네, 환율에 대해서 강달러네, 약달러네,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거시적으로 보라 했냐고요. 아니, 연준 의장을 내가 어떻게 알아. 이창용도 모르겠는데. 아니, 브라질에 비가 오건 말건 서울에 비 오는 것도 관심 없어. 나는 내 사는데 그냥 내가 걸어가는 데만 비 안 오면 돼. 우산 맞고 가면서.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우물에 들어가서 개구리처럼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면서 거기서 단타를 치면 되겠냐 이거죠. 큰 그림을 그린 다음에 빅피처, 거기에서 작은 그림을 그려야 되지. 중동의 전쟁이 나면 어쩔 것인가, 석유가 어쩌면 어쩔 것인가, 삼성의 노조가 생겼으니 어쩔 것인가, 저쩔 것인가 하는 것을 크게 거시적 전망을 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얘기죠. 물론 top-down으로 가는 식도, bottom-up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식도, 내려가는 식도 있지만 이 사람은 거시적 전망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참 좋은 책이에요. 이게 미국에서 우리나라까지 대개 온 책들은 뭐 미국뿐 아니라 이제 서양이 그런데 거기서 경쟁해 가지고 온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창의적으로 자기 책을 쓰기보다도 특히 그 명문대 나온 애들이 그 서양 걸 베껴서 소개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래서 그 말할까 우리나라에서 출판되는 책 중에 이 외서가 굉장히 많이 차지하잖아요. 뭐 몇십 퍼센트던가요? 하여간 좀 창의적으로 아무리 시장이 작다 하더라도 자기 책을 쓰면 좋은데 남의 책을, 서양 책을 이렇게 번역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물론 뭐 번역은 반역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번역도 창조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번역도 쉬운 건 아니죠. 그렇긴 하지만 자기 목소리를 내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번역해서 뭐 책을 미국 책을 읽어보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경쟁력으로 봐서는 역시 우리나라 사람이 쓴 책보다 참 미국 사람이 쓴 책에 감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제가 어제 뭐 무신이 쓴 그 예측 투자라는 게 있어요. 그 책을 소개하려다가 <laughs> 이 책을 오늘 읽으면서 이야, 그래서 바꿨습니다. 그냥 이 책을 그전에도 읽은 것 같은데 다시 이렇게 읽어보니까 제가 사는 이 전주에서 옆에 그 도서관에 있는 책 몇백 권 아마 투자 관련 서적을 읽었고, 그 다음 다시 읽는데 한 3년 한 박 투자하면서 읽으니까, 그 경험을 쌓으면서 읽으니까 이게 새롭더라고요. 겪어본 다음에 읽으니까 어찌 보면 뼈에 사무쳐요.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도 독서와 이 실전 투자를 병행하면은 아마 투자에서 버핏이 얘기했듯이 원금을 잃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저도 작년에는 <laughs> 되게 보니까 서학개미로서 한 서학개미 10% 안팎에 들었던가 그랬는데 올해 지금 <laughs> 뭐 이런 성적은 별로였습니다. 안 좋았는데, 복리로 따지자면 올해 출발한 1월 그 원금에서 지금 조금 마이너스로 가 있는 상태인데 뭐 또 기다리죠. 버티기와 기다리기가 주식의 또 묘미니까요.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해서 버핏처럼 50주 공부하고 2주 행동하는 식으로 훨씬 더 실력을 내공을 어떤 이론적인 어떤 그 바탕을 다진 다음에 1년에 이를테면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선화 종목만 잘 골라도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참 단타의 나라, 이 도박의 나라라 느긋하게 이렇게 가지 않을 텐데, 저는 그래서 급하게 가지 않으려고 이렇게 거북이를 컴퓨터 밑에다 놨습니다. 거북이처럼, 토끼처럼 뛰지 말고 거북이처럼 느리게 가더라도, 이게 대리석으로 만드니 <laughs> 예, 거북이를 밑에다 놔가지고 성질 좀 <laughs> 급하고 성격 급한데 느긋하게 가자. 거북이처럼 가자. 이기는 게임을 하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투자하는, 컴퓨터를 투자한다면 그 밑에 뭘 놓는다든가, 어떤 사람 뭐 사과를 해가지고 빨간불만 들어오게 하다고 한다든지 <laughs> 그런데 뭐 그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는 있죠. 그런 저는 이 느리게, 느림의 미학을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